안녕하세요. Hi. Hello. Nice to meet you. Hi, Chile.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 엄청 많이 들어오셨다. How are you guys? 네, 밥 먹었습니다. 다들 거기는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될까요? 나마스테. 그, 음. Yes, I can speak English a little bit. 아니요, 어디 안 갑니다. 오늘도 집 들어가기 전에 잠깐 켜보는 라이브입니다. 정말 잠깐. 열 시 사십오 분. 아, 아직, 아직 늦은 밤이 아니군요. 요즘 너무 덥지 않나요, 날씨가? 오전 열두 시 사십오 분이요? 오, 혹시 어디, 어느 국가에 지금 계시는 건지. 오늘 하루, 오늘 하루 길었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지금까지 너무 더워요. 맞아요. 오늘 대구, 오늘 대구 정말 더웠다고 뉴스에서 본 것 같은데.
스포일러? No, I can't spoil 진행중. 일본. Yes, I can speak a little bit. 아, 친구가 들어왔는데요. 영재야. <laughs> 맞아요. 물속에 사는 기분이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늘에 있는 구름이 땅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요즘 감기 유행이라고 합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에어컨 틀고 자도 너무 세게 틀지 말고. 그저께 에어컨 세게 틀고 잤더니 아침에 일어나니까 목이 너무 <clears throat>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냉방병 조심하십시오. 요즘에 카페 가면 어떤 음료 드세요? The episode two was so cute. Thank you. Be careful. Cold. 망고 스무디. 어, 저는 요즘에 수박 주스요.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무조건 마시는 거고, 하루에 한 세 잔 정도는 기본으로 먹는 것 같고, 근데 가끔 수박 주스 파는 곳이 있으면 그땐 수박 주스도 먹고. Episode two is out. I didn't watch it yet. Why? 커피 안 먹으니까 거의 딸기 스무디, 아이스티, 고구마 라떼. 오, 고구마 라떼. 고구마 라떼? 한 번도 안 먹어보긴 했는데 되게 고소할 것 같습니다. 커피 못 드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제 친구들 중에서도 커피 못 먹는 친구들 꽤 있고. What are you doing now? Here is my parking zone.
꽃 풍선 잘 받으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맞아요. 매니저님이 연락 주셔가지고 그걸 봤어요. 그래서 너무 뭐랄까 그렇게 챙겨주시는 게 어, 처음 있는 일이고 뭔가 어 되게 뭐라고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되지? 그러니까 가장 처음 받는 선물이고 누군가 나를 축하해 준, 주고 좋아해 준다는 그런 게 와, 너무 감사하고 네. 그래서 <laughs> 회사에서 열심히 자랑했습니다. Are you still close with Junmo? Yes, very, very close. 라떼 먹으면 아프고 안 써서? 자허블? 자허블이 뭐예요? 수박주스, 수박주스 사랑. 준앤준 에피소드 three, have kiss scene? Have kiss scene or not? I don't know. 혹시 지금 매미 소리 들리시나요? 한시인데 매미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 이디야 수박 주스요. 음, 집 앞에 이디야 있는데. 이디야 수박 주스? 내일은 아침에 수박 주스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준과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 너무했다 정말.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라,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사실 저도 그 드라마를 다 못 보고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동시에 새로운 에피소드가 공개될 때마다 이렇게 같이 하나씩 하나씩 보고 있는데 어, 뭔가 일주일에 한 두 개씩 나왔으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점점 더, 더 흥미진진해지는 드라마라서.
화채요? 화채 좋아합니다. 화채 그 약간 뽀얀 뽀얀 그 국물? 밀키스인가요? 밀키스에 과일 올라가 있는 거 너무 좋아요. 무슨 색이 좋냐고요? 검정, 블랙. 이디야는 수박 얼음만 갈아서. 아, 오케이. 꼭 이디야 수박 주스. 잘 자요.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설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hat is your fandom's name? 준준단. 준준단. You like American style? I think 최준 is American style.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여름, 겨울, 수박, 딸기. 여름, 겨울, 여름, 수박, 딸기, 수박. 키 팔십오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시다니. 저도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맞아요. 요즘에 머리를 안 자르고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 여름이 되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작년 여름에는 정말 일 센티미터? 진짜 짧은 머리로 있다가 이번 여름은 또 기니까 머리, 이, 이마에 머리카락이 달라붙는 그 느낌이 너무 싫은 것 같아요. 땀나면 달라붙는 느낌.
염색을, 염색이요? 어, 제가 염색을 해본 적은 있습니다. 그때 어, 탈색을 한번 하고 무슨 카키 브라운으로 했었는데 염색은 저랑 아닌 것 같아요. 염색하니까 어, 사람 낯빛이 좀 어두워진다고 해야 되나? 아, 네. 다음에 그러면 캐주얼 착장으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에 또 다시 염색 살짝 해보고 싶기는 한데. 당신의 두더지는 매우 귀엽다? 응? 쿨 톤? 아, 원래 쿨 톤이, 쿨 톤이 아, 그건가요? 쿨 톤이 그 검정이 어울리는 사람인가? 은서 언니랑 징크스 멤버 또 언제 만나요? 보고 싶어요. 아, 은서 누나랑 징크스 멤버들? 음, 보통 일 년에 한 번은 꼭 보기는 하는데. 스물네 살입니다. 아, 들렸군요. 아, 정말요? 흰색, 흰색 정말 가끔 입는데. 손, 손 사이즈는 그냥 이거를 어떻게 딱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음, 이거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한 요 정도? 발 사이즈는 이백구십입니다. 그래서 이백구십이라 스타일리스트님이 굉장히 힘들어 하셨어요. 뭐 구십 신발이 이쁜 게 많이 없어서, 그래서 여건이 안 될 때는 그냥 한 사이즈 작은 팔십 좀 힘들게 신기도 했고.
오늘 어땠나요? 오늘 많이 피곤했습니다. 근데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백구십. <laughs> 아, 다들, 다들 <clears throat> 발 사이즈 물어보고 놀라시더라고요. 발이 진짜 커요. 손하고 발이 정말 커요. 그, 근데 막 발이 볼이 넓은 게 아니라 길이가 너무 길어서, 그래서 어떻게 팔십도 신을 수 있는데 팔십 신으면 이제 발가락이 숨 못 쉬, 못 쉬는, 살려달라고 안에서 그러는. 여러분, 준과준 다들 보셨나요? I'm twenty-four. 정말로? <clears throat> 저는 사실 오픈, 드라마 오픈이 엄청 설레고 기대도 많이 됐는데 한편으로는 살짝 걱정도 됐었던 거는 처음에 대본 받았을 때 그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와 있던 그 우리는 이렇게 말랑몰랑 씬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말랑몰랑 씬이 오 이게 오 이게 쉽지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그거 그 씬을 좀 재미있게 만드는 게. 네, 그래서 준모랑 같이 정말 많이 맞춰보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대사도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그 촬영했던 씬인데 재밌었다니 감사합니다.
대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떤 대사요? 어떤 대사 할까요? 드라마만 보셨어요? 응? <clears throat> 뭔가 그래도 아직 가장 그 기억에 남아있는 준과 준 생각했을 때 딱 먼저 떠오르는 씬이 어떤 씬인가요? What's your favorite scene in Jun and Jun? Yes, I heard Jungkook's new song. Hi, Brazil fans. 뭐야, 종우 왜 앉아? 앉아네, 종우. What is your favorite scene in Jun and Jun? 종우 hi. 뭐 하다가? What is your favorite K-drama? 더글로리. I can't wait for your jealous moment. You can see soon. Hi, Filipino fans.
군대 아직 안 다녀왔습니다. What is your favorite food? My favorite food? Mm, I have a lot, lot of favorite food. I love to eat. So, mm, I can't eat well spicy food, but I like it. So my favorite food is spicy. 나 어디 안 가. 나 지금 집 와가지고 들어가기 전에 잠깐 켜봤어. <laughs> What kind of drama of or movie do you like? I like 에스에프. 김치 삼겹살? 무쇠 김치 삼겹? 집에 줄다, 줄자 있다면 손 길이 재서 사진 한 번만 부탁드려요. 손발. <laughs> 저번에 종우랑 제 친구랑 그 먹은 삼겹살 집이 있는데 거기가 정말 정말 맛집이에요. 일단 고기를 다 삼겹살을 구워주시고 그리고 그거를 먹고 나면 그 무쇠 판에다가 구웠, 삼겹살 구웠던 무쇠판에 이제 기름이랑 김치랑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육수를 부어서 바로 와, 또 맛있겠네. 김치찌개를 끓여주십니다. 그게 하이라이트. 네, 밥 먹었습니다. 또 갔어? 언제 갔어? 맛있지? 맞아, 맛있어. 어디에 있냐고요? 삼겹살집? 신사. 그 신사에 있는 무쇠 김치 삼겹살. 진짜 맛있어요. Yes, it's it's one A M in Korea. Uh, I'm going to sleep soon.
What character would you like to play in future? 어, 좀 약간 좀 너무 딱딱한 그런 거보다 좀 많이 풀어져 있고 사람 감정이 솔직한 캐릭터를 연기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강남 잘 안 가는데 신사역 가서 먹겠습니다. 아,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아하는 음식이 정말 그 그냥 다양하게 다 좋아하는데 사실 뭐, 음, 너무 느끼한 거 빼고는 안 가리고 다 먹는 것 같아요. 아, 더문 맞아요. 저 그거 지금 보러 갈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더문 빨리 보고 싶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그런 더문 같은 영화, 드라마. 그래서 이렇게 잠깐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대화, 대화를 이렇게 같이 해서 너무 좋았고 늦은 시간인데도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 안녕. 안녕.